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대만 투수 천웨인은 원래 천웨이인이 옳은 발음이라고 하는데요. 발음하기가 어려워서 천웨인으로 하겠습니다. 2009년 일본 센트럴리그 평균 자책점 1위에 올랐던 천웨인은 2012년 주니치 드래곤스를 떠나 옵션 1년이 포함된 4년 1,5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볼티모어에 입단합니다. 천웨인은 홈런구장 캠든 야즈를 홈구장으로 쓰면서 조정 평균 자책점 110을 기록했고 4시즌 중 3시즌을 180이닝 이상을 던집니다. 우에하라, 와다츠요시, 윤석민과의 계약이 성공하지 못했고 정대현과는 계약이 불발된 볼티모어의 유일한 아시아 시장 개척 사례였습니다. 우에하라는 2011년 7월 텍사스로 보내면서 크리스 데이비스와 토미 헌터를 얻었으니까 성공 사례라고 해야겠네요. 아니, 데이비스와 인연을 맺게 된 계기가 된 거니까 실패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알동에서 훌륭한 4년을 보내고 FA가 된 천웨인은 2016년 마이애미 말린스와 5년 8천만 달러 계약을 맺습니다. 이는 마이애미가 FA 투수에게 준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이자 아시아 투수가 따낸 최대 규모의 FA 계약이 됐습니다. 마이애미의 종전 최대 규모의 투수 계약은 마크 벌리에게 준 4년 5,800만 달러, 아시아 투수의 종전 최대 규모 FA 계약은 포스팅 계약인 다나카를 제외하면 2002년 박찬호의 5년 6,500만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류현진 선수가 이번에 4년 8천만 달러 계약을 통해 계약 규모로는 천웨인과 타이가 됐습니다. 제프리 로리아 구단주 시절 마이애미는 잔머리 1위 구단이었는데요. 카를로스 델가도, 호세 레이에스, 마크 벌리, 천웨인과 장기 계약을 맺으면서 트레이드 거부권은 주지 않고 첫 해 연봉을 매우 낮게 책정합니다. 그 결과 델가도, 레이에스, 벌리는 모두 한 시즌밖에 뛰지 못하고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됐습니다. 심지어 델가도 같은 경우는 델가도가 FA 계약 때 거부했던 팀인 뉴욕 메츠로 보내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마이애미가 유일하게 거부권을 준 선수는 지안카를로 스탠튼이었지만 스탠튼 역시 트레이드되고 말죠. 마이애미가 천웨인을 영입한 이유는 천웨인이 알동을 이겨낸 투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말린스파크는 투수에게 대단히 유리한 구장이니까 그것만으로도 뛰어난 활약을 할 걸로 믿었던 겁니다. 실제로 제가 류현진 홈런 지구서 살아남을까 편에서 살펴본 바로도 볼티모어 캠든 야즈는 최근 3년치의 홈런 팩터가 필라델피아 시티즌스 뱅크파크와 콜로라도 쿠어스필드에 이어 3위인 반면 마이애미 말린스파크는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 이어 29위였습니다. 하지만 천웨인은 마이애미가 트레이드도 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재앙이 됩니다. 참다 못한 마이애미는 지난 시즌 후 천웨인을 방출하는데요. 천웨인이 8천만 달러를 받고 만들어낸 성적은 레퍼런스 승리 기여도 마이너스 1.3이었습니다. 실패한 계약으로 평가받는 박찬호 선수가 5년 동안 기록한 승리 기여도는 0.1이니까 그래도 마이너스 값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천웨인은 말린스에서 왜 실패했을까요? 천웨인은 2006년 주니치에서 토미존 수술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애미 입단 5경기 만에 왼 팔꿈치 내측 측부인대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이에 마이애미와 천웨인은 토미존 재수술 대신 플라즈마 주사를 통한 재활을 선택하는데요. 천웨인은 그해 9월에 돌아오긴 하지만 회전수와 무브먼트가 평균 이상이었던 포심이 1마일 정도 구속이 떨어지고 움직임도 나빠지게 됩니다. 천웨인은 포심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투수였습니다. 또 하나는 말린스 입단 당시에 걱정됐던 부분이 터진 거였는데요. 바로 신기할 정도로 낮았던 득점권 피안타율이 정상화된 거였습니다. 대부분의 타자 또는 투수들은 전체 타율과 득점권 타율, 전체 피안타율과 득점권 피안타율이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클러치 상황에서 강한 투수, 타자도 분명 존재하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최대 28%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를 대입해보면 전체 피안타율과 득점권 피안타율의 차이는 최대 2푼까지 높거나 낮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볼티모어 시절의 천웨인은 득점권 피안타율이 전체 피안타율보다 무려 9푼 1리가 낮았던 겁니다. 그리고 마이애미에서는 전체 피안타율보다 1푼 5리 높은 2할 8푼 4리의 득점권 피안타율을 기록함으로써 이제는 통산 기록이 2푼 7리 차이가 나게 됐습니다. 최대 2푼이라는 범주에 거의 들어오게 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류현진 선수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총액 8천만 달러 계약은 천웨인과 같은 반면 알동을 빠져나온 것과 알동으로 들어간 건 반대입니다. 또 한 가지 눈여겨볼 부분은 지난해 류현진 선수의 피안타율이 전체 피안타율보다 무려 4푼 8리나 낮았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천웨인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류현진 선수는 메이저리그 통산 피안타율이 2할 4푼 8리, 통산 득점권 피안타율이 2할 4푼 9리로 정확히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기록한 2.98의 통산 평균 자책점은 비정상적으로 낮은 득점권 피안타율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천웨인이 마이애미에서 실패한 이유를 하나 더 들고 싶은데요. 볼티모어 시절 천웨인은 볼티모어의 최강 불펜, 최강 내야 수비의 도움을 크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벅 쇼월터 감독이 항상 한 박자 이른 교체를 해줌으로써 보호를 많이 해줬는데요. 천웨인이 책임주자를 남겨놓고 내려가면 볼티모어 불펜이 막아내는 장면이 빈번했습니다. 천웨인은 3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한 볼티모어에서의 마지막 2년간 책임주자가 홈을 밟은 비율이 메이저리그 평균인 33%보다 크게 낮은 11%였습니다. 제가 류현진 토론토 불펜 괜찮을까 편에서 살펴봤을 때 류현진 선수는 지난 3년간 24명의 책임주자를 남겼는데요. 다저스 불펜이 들여보낸 건 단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승계주자 실점률이 4%였던 겁니다. 하지만 에이스 계약을 맺고 마이애미로 온 천웨인을 돈 매팅리 감독은 쇼월터 감독만큼의 각별한 배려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에이스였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다저스에서 너무 자주 추가 휴식을 갖고 너무 일찍 내리는 게 불만이었던 류현진 선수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류현진 선수는 박찬호, 천웨인과 달리 성공적인 FA 계약을 만들어내는 아시아 선발 투수가 될 수 있을까요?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 영상으로 만나는 인사이드 MLB였습니다.